아 진짜 현실에서 여자한텐 더럽게 인기 없는데 왜 롤, 롤 할 때는 이렇게 인기가 많지? 심지어 저런 남정네들한테? 패시브 있고 뼈방패 든 친구랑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, 굳이. 어?
내가 상대하지.
어 잠깐만, 아이씨. 어 왜 이래 이거. 방금 스킬이 안 눌러지네요? 컨트롤 키를 눌렀는데 이게 안 눌러졌네 방금. 아트가 방금 안 싸워주고 빠졌으면 완전 내 일방적인 손해였거든요. 반피 혼자 빠지고. 근데 너 이번 턴에 미니언 많이 벌었어. 엄청. 이번 턴에 라인 밀어야 돼요. 아 샹. 어어어어어? 병 걸렸네 에반스? 와 진짜 왜 이러냐?
퍼스트 블러드.
윗발기 한번 봐줄까요? 앨리스 루트가 보였기 때문에 이쪽 발견 칠 건데 워빅이란 말이야? 음, 털지마. 털어가지 말라 그거예요. 어차피 지금 라인 밀려오고 있는데 뼈방패 있고 나 패시브 없고 미니언 많잖아. 못 싸워요.
상대하지.
와 이거 미니언 다 버리겠는데 이쪽? 욕심내죠? 아 귀찮게 하네요. 너 미니언 버려라? 이거 안 좋아요. 이런 갱. 이런 갱 안 좋아요.
덤벼보아라.
잭스가 사리고 있잖아. 뭐 호응하려면 저렇게 억지라도 호응할 수 있긴 한데 상대는 잭스거든? 호응이 안 돼요. 아트 이제 오렙 찍겠다. 내가 아 또 왔어. 씨. 경치 빨고
짜잔, 내가 돌아와.
또 봐 친구들. 이거 시간 낭비입니다. 사리고 있는 잭스는 갱 각 잡기 진짜 힘들어요. 다른 잭스도 아니고 사리고 있는 잭스는. 아 진짜 현실에서 여자한텐 더럽게 인기 없는데 왜 롤, 롤 할 때는 이렇게 인기가 많지? 심지어 저런 남정네들한테? 어 이거 못 먹나? 아 씨발 참사. 아, 아, 아 피터하고 칼 살걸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따버려. 그래. 적정글러가 뻘짓할 동안. 잠깐만. 오케이. 적정글러가 뻘짓을 하게 된 이유가 뭐겠어요? 잭스가 잘 흘린 겁니다. 잭스가 잘 흘렸어요. 그러니까 정글러들이 보면은 나 같은 타입 되게 좋아하더라고. 특히 내 친구 특히 그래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글하는 친구인데 안정적이라 좋대. top 그냥 딱히 봐줄 필요도 없고 그냥 라인 관리만 몇 번 해주면 알아서 완기한다고.
내가 상대하지.
적어도 솔킬은 안 당하니까. 안 당해주면 돼요. 왜? 아, 적정글러는 top에 사는데 왜 우리 정글러는 안 옴? 이런 말 하지 말고 내가 안 당해주면 돼요. 적정글러 시간 낭비하는 거거든.
시작이다.
저거 레드 한번 갑시다. 이 앨리스가 세니까. 아군이 셀 때 이거 맞춰가는 거예요. 적 정글로. 힐링 한번 할래?
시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가자. 앨리스 지금 세요. bottom nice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준비 완료.
너 먹어라. 난 블루 챙기면 됐어. 이런 거 잘 활용하는 거예요. 이 상성 같은 걸. 또 아트록스지, 워윅이지, top gank 돼? 반격 아끼, 아끼고 있으면 너 안 된다? 잭스 버텨주고. 앨리스 너 지금 세지? 너 와봐. 나 지금 라인 밀어놓고 왔어. 이렇게 맞춰가는 거예요, 항상 팀원들이랑.
덤벼봐라.
아까 한번 와라 이거. 급해 급해 급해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지고 음, 방패 깨시겠다. 쟤 구렙인데 근데? 저 이 스킬? 뺐다 이 스킬.
다음은 누구지?
학살 중입니다.
아트록스의 보상 심리였어요 방금은. 이 손해를 메꿔야겠다. 이 손해를 메꿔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지금 이 스킬 쓰면서 빨리 깨려고 했던 건데 이속 버프 있어가지고 이게 잘 따라가.
공격 준비 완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작이다.
완전 잘 따라갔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후! 그거 봤다. 털고 갈걸. 아이고 저런! 저거 있잖아. 오익하기 제일 싫은 순, 제일 싫은 순간 진짜.
짜잔,
오익하기 제일 싫은 순간. 궁 타고 갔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시식이 처먹고 죽어버리는 거. 정 레드젠 아트 풀업지. 아, 같이 샀으니까. 어, 이스킬 쓰네?
내가 상대하지.
빠졌고요. 궁도 없어요. 이건 확 미니언 먹네 그 와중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, 사일러스 올라왔었거든요. 아리가 지금 bottom 쪽에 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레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
짜잔, 내가
제압되었습니다.
사일비아, 사일비아. 오이 bottom. 오케이.
잭스의 강점 중 하나예요. 잘 컸을 때 적정을 털기가 너무 좋다는 거.
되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
아닌 거 알잖아.
성중
욕먹을 때 아까 아트록스가 빠졌어야 된다. 어, 맞아요. 사실 방금 상황에서 아트록스가 그냥 버리, 버리는 게 맞습니다. 그거.
시작이다.
탑포탑 버려야 돼요. 그냥. 처음에 다이브 맞받아치려고 할 때 궁 썼잖아요. 그때 그냥 버렸어야 돼요. 용 치고 싶잖아. 그냥 버려야 됩니다. 타워를. 어차피 전, 전령 들고 있어가지고 방패 나갈 만큼 나갔고 이제 안 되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버리는 게 맞아요. 전령 챙기고 알아서 먹겠죠? 잭스 안 잘리는 선에서 라인 더 밀고.
덤벼보아라.
나 이거 먹으라고 허락한 적이 없는데 심지어. 어, 니, 너, 너였구나? 오케이, 오케이. 넌 괜찮아. <laughs> 넌 괜찮아. 다 올라가라. 나 내려갈게 이제.
공격 준비 완료.
다음 주 처형인 갈게요. 아, 이쪽이 좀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가자마자 얘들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궁 써, 오이가 나한테. 나한테 궁 써. 아, 나 가자마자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풀 돌았네. 콜감진이라 풀. 터뜨려.
전장의 지배자, 전장의 지배자,
아우, 씨. 아, 나 가자마자, 씨. 한타 승리 이후엔 항상 정글 털어줘야 돼요. bottom 먹는 건 좀 힘들. 뭐야, 텔폰. 왜 고맙다. 나이스. 녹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끊어먹기, 끊어먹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앨리스랑, 어, 앨리스랑 아리 이용해서. 아, 이거 싫어요, 거들아, 이거. 나 이거 없애면 좋겠어요, 좀. 어, 걸렸어, 그 와중에.
전장의 신, 더블
어차피 지금 오액 성장세를 봤을 때 오액이 뭘 못해요. 아이샹.
공격 준비 완료.
정글 한번 털고.
덤벼보아라.
바로? 아, 수고. 세나가 궁을 갈긴다는 건, 어, 서렌이란 거죠.
승리.
수고. 어때요? 이게 팀원들이 하는 거에 따라서, 성장세에 따라서, 위치에 따라서 바꾸는 거잖아. 제가 방금 이 경기 되게 마음에 드네요. 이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, 우리 정글러 위치에 따라서 내가 해야 할 일, 상대 정글러 위치에 따라 내가 해야 할 일, 이걸 확실하게 보여준 거거든.
딜량. 오? 많이 넣었네요? 뭐야? 의외로 많이 넣었네? 뭐지? 음. 정리해드리자면 제가 이 게임은 좀 마음에 드네요. 특히 아이 적정글 top에서 하는데 우리 정글 뭐함 하시는 분들께 이거 꼭 보여주고 싶은 경기예요. 아군 정글이 미드 갱 성공했잖아. bottom 바위게 먹고 있잖아. 그럼 당연한 거 아니에요? top 바위게는 적정글러가 먹어요. 야, 나 지금 안 그래도 라인 밀려오고 있고 쟤 빼방패 있지. 나 패시브도 안 쌓았지. 렙차나지. 이거 안 된다. 그냥 난 뒤로 빠져야겠다 하고 있었어. 잭스가 그렇게 사리고 있잖아요? 워윅은 top 포기했어야 돼요. 바위게 먹고 남은 정글 먹으러 가든가 귀환 타든가 했어야 돼요. 이건 top에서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했어요. 앨리스 그 와중에 mid gank 성공, bottom 찌르고 또 mid gank 성공. 잭스가 사릴 때 사리고 다시. 그리고 상황 봐봐. 워윅 오 레벨, 우리 앨리스 육 레벨. 그리고 정글 먹는 속도 보니까 우리 정글러가 쌍buff 챙기고 올라올 시기보다 워윅이 쌍buff 시-, 챙기는 게 더 늦겠다. 야, 나 지금 앨리스 너 지금 잘 컸잖아. 레벨 높지? 레드로 같이 가자. 아까 앨리스가 저랑 같이 정 레드 들어갔을 때 앨리스가 뭐라 했어요? 처음에 top 가겠다 했어요. 어, 핑이 top으로 가겠다. 근데 아니다. 내가 지금 일부러 이 타이밍에 라인을 확 밀었어요. 아트록스 못 내려오게. 그리고 앨리스 불러서 적 레-, 레드에서 이득 보고 그 상태로 어떻게 됐어요? 적정글로 죽었고 아트록스 위축돼 있으니까 앨리스가 전령 먹었죠. 전령 먹으니까 어때요? top 가서 전령 풀고 이득 보고 그 와중에 워윅이 용을 먹긴 했지만 top dive 치고 top 깨버리고 성장차는 이미 엄청 벌어져 버렸고 끝난 거예요 그게. 난 그래서 이거는 진짜 라이너로서 아우, 우리 정글은 모함 적정글로 top에 사는데 하시는 분들이랑 아니 우리 라이너 모함 하는 정글러 분들도 좀 봤으면 하는 그런 경기예요. 워윅이 방금 라인 상태에서 top에 두 번 연속으로 올 때 있죠. top을 안 왔어야 됩니다. 라인 상태가 잭스가 살릴 수밖에 없는 라인인데 top 와서 뭐하게 시간 낭비 엄청 했어요. 렙차가 벌어졌죠? 렙차 벌어지고 템차 벌어진 것 때문에 jungling 속도 차이 났죠? 속도 차이 난 걸로 인해서 앨리스가 쌍buff를 먼저 먹었죠? 잭스는 거기 맞춰서 라인을 먼저 밀었죠? 정 레드 들어갔죠? 따고 전령 먹었죠? top 터뜨렸죠? 이게 다 이어지는 거예요. 하나하나. 운영 싸움이라고 하는 게 엄청 거창한 게 아니에요. 당연한 것들, 당연한 것들, 당연한 것들을 이렇게 연결시키다 보면 크게 되는 거거든? 방금 top 라인전이 딱 그랬어요. 진짜 이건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. 어, 그 와중에 잭스 만골드. 멋있죠? <laughs>